안녕하세요. 뿌띠의 북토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는 어떤지, 나의 감정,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욕구는 어떤지 잘 살펴보세요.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 말의 알고리즘. 그게 무엇이든 말하는 대로 된다. 인생에서 능력이나 재능보다 더 중요한 변수는 언어 습관이다. 말이 그 사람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저자가 진행하는 교육 프로그램에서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에 오롯이 주의를 기울여 현재의 주의를 집중하도록 도와주는 오감 명상을 과제로 내준 적이 있다. 오감 명상을 일상생활에서 실습한 후 그 경험을 나누는 자리에서 한 여성 참가자가 했던 이야기가 기억에 남는다. 다섯 살 난 딸을 둔 그녀의 집은 언덕 위에 있어서 자연광은 좋았지만 오르내리기가 힘들었다고 한다. 어린이집 차가 그곳까지 올 수 없어서 아이를 매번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데리고 와야만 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아이를 데리고 집으로 올라가는 길이었는데 문득 과제가 생각나서 주변 풍경의 다양한 모습과 색깔, 그리고 들려오는 소리 등에 주의를 기울이고 감각에 집중했다고 한다. 그러다 보니 감사함과 충만함이 느껴지면서 자신도 모르게 아이에게 이렇게 말하게 됐단다. 이 나무 좀 봐. 너무 예쁘다. 하늘이 정말 아름답네. 바람이 시원해서 기분이 참 좋다. 그런데 갑자기 딸아이가 그러더란다. 엄마, 오늘은 안 힘들어? 예상치 못한 아이의 말에 잠시 당황하다. 엄마가 예전에는 뭐라고 말했어? 힘들다고 그랬어? 하고 물었더니 아이가 응 하고 대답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아이고 힘들어. 왜 이렇게 높아? 더워 죽겠네. 힘들어 죽겠네. 지겨워. 아이가 엄마의 표정, 말투, 행동도 똑같이 따라한다는 것이었다. 그때 너무 놀라서 아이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지 순간 멍했다고 한다. 아이를 데리고 비탈길을 오르내리면서 힘들다고 생각한 건 사실이지만 입 밖으로 꺼낸 기억은 없었단다. 그런데 얼마나 자주 말했으면 아이의 예쁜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왔겠냐며 자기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불평불만의 말을 달고 살았음을 알게 되었다고 말했다. 그녀는 이번 일을 계기로 평소의 생각 습관이 말 습관이 된다는 걸 크게 깨달았다고 했다.
말은 생각을 반영한다. 그리고 생각은 자신의 주의가 어디로 향해 있는지 알려준다. 힘들고 불편한 곳에 주의가 가 있으면 그와 관련된 생각을 하게 되고 이는 다시 말로 나오게 된다. 습관화된 말은 우연히 나온 말도 아니고 얼떨결에 나온 말도 아니다. 종이 울린 다음에 개한테 먹이주는 것을 반복했더니 나중에는 종소리만 들려줘도 개가 침을 흘리게 되었다는 파블로프의 개 실험처럼 어떠한 상황에서 특정한 생각을 하는 것을 반복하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그와 관련된 말이 입에 달라붙게 된 것이다. 따라서 자신이 습관처럼 부정적인 말을 쓰고 있다는 것은 부정적인 생각을 습관처럼 한다는 말과 같다. 그런데 부정적인 생각이나 말을 할 때는 웃으면서 할 수 없다. 찡그리거나 혹은 경직된 표정을 짓게 된다. 만약 부정적인 생각이나 말을 습관처럼 하게 된다면 어떨까? 점점 그에 따른 표정 근육이 발달하고 굳어져 얼굴 전체의 인상을 나쁘게 만들 것이다. 삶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될 것이다. 이럴 때 말의 재습관화가 필요하다. 다음 네 가지 행동이 여기에 큰 도움이 된다. 첫째, 나의 주의가 어디로 향해 있는지, 자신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 먼저 아는 것이다. 둘째, 습관적으로 쓰는 말이 튀어나오려고 할 때 일단 멈춰보는 것이다. 셋째, 그 다음 어떤 말을 할지 또는 하지 않을지 선택하는 것이다. 자신이 습관적으로 하는 말이 무엇인지 알아차리게 된다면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기 전에 멈출 수 있게 되고 어떤 말을 사용할지 말지 선택할 수 있다. 넷째, 속으로 하는 말이든 겉으로 하는 말이든 평소에 건강한 말을 자꾸 사용하는 것이다. 건강한 말을 자꾸 사용하면 그만큼 건강하지 않은 말의 사용이 줄어든다. 이렇게 말을 재습관화할 때 우리는 원하지 않은 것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된다. 그럴 때 삶은 우리가 원하는 모습에 더 가까워진다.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말은 우리의 존재를 나타내고 삶을 규정짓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의 방향에 부합하는지 살펴보고 그렇지 않다면 내가 원하는 삶과 일치하는 방향으로 말하려고 의도적으로 노력해보자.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내가 원하는 삶에 초점을 맞춰서 말도 그렇게 해야 한다.
이걸 명심해야겠어요. 내가 부정적인 언어를 많이 쓰고 있다면 지금 당장 멈춰 보시고요. 말의 재습관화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매일매일 연습할게요. 오늘은 어떤 긍정적인 말을 해줄지 고민해보고 꼭 한마디씩 해주도록 해요. 하루에 한마디씩. 오늘 하루도 충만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